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또 여름을 시원하게 나게 해주는 그 제철 음식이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예로부터 예, 제철 음식은 뭐 보약과도 같다고 했습니다. 우리 몸 역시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더욱 그런데 때맞추어 나오는 제철 음식들은 그 시기에 한껏 맛과 영양이 올라 있는 것들로 우리 옛날 우리 그 선조들도 이 제철 음식을 잘 먹어야 한다는 것을 여러 문헌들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었죠. 옛날에는 지금처럼 다양한 음식들이 또 없었기에 이 사계절에 맞는 제철 음식을 제대로 먹어야 이 몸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었을 것으로 짐작하게 합니다. 그러면 여름 어떤 그 제철 음식을 먹어야 할까? 이제 몇 가지 예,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장어입니다. 장어. 오월달에서 유월달은 장어가 제철이기 때문에 요즘은 또 양식이 많지만 자연산은 또 이때가 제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, 오월달에서 유월달에 수확하는 건 매실. 매실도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도움을 주고 있는 그 제철 가실이죠. 또 세 번째, 유월달에서 팔월달에 많이 나오는 그 참외와 복분자가 또 입맛을 돋구는데, 또 다섯 번째, 네 번째가 되죠. 예, 네 번째로는 유월에서 시월에는 어디서 감자가 많이 나오죠. 그 강원도 감자가 특히 그 유명한데, 그 감자가 맛있으면서도 또 이렇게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칠월에서 구월 생산되는 토마토는 아주 영양덩어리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네요. 마지막 여섯 번째는 칠월에서 팔월에 나오는 그 수박과 복숭아는 여름에 아주 그 대표적인 그 과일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이외에도 여름이 제철인 음식에는 뭐 전복이라든지 예, 블루베리, 또 고구마, 옥수수, 도라지, 포도, 참나물, 갈치, 뭐 다슬기, 참다랑어, 소라, 자두 등이 또 있는데, 알고 먹으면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철 음식을 맛있게 먹음으로써 그 아주 그 무더운 여름철을 그 건강하게 보낼 수가 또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